할렐루야, WCDN 최윤석 장로입니다. 목자님의 권능으로 치료받은 사례를 과학적으로 규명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WCDN. 이번에는 비인두암 사기로 고통받다 목자님의 기도로 치료받은 이민수 성도님의 사례를 전해드립니다. 비인두는 뇌 기저에서 입 천장까지 이르는 인두의 가장 윗부분으로 이곳에 생긴 악성 종양을 비인두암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십만 명당 한 명꼴로 발병하지만 중국 남부 지방에서는 삼십 배 가까운 발병률을 보이고 있고 이민간 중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인 대만, 홍콩, 인도네시아 등지에서도 높은 발병률을 보여 인종적인 요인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암입니다. 유전적인 요인도 있지만 특히 바이러스 감염과 불결한 위생 환경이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증상은 피가 섞인 콧물, 장액성 중이염에 의한 한쪽 귀의 먹먹함이나 청력저하, 그리고 한쪽의 코막힘도 흔한 증상이 되겠습니다. 육십삼 세 이민수 성도님은 언제부터인가 어깨 통증이 느껴지더니 한의원에서 침을 맞아보고 약도 먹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자고 일어났더니 이 회에 걸쳐 베개에 코피가 묻어있는 것을 발견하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여 검사해본 결과 인두 부위에 오 점 오 센티미터의 크기의 비인두각암이 있었으며 이미 뼈까지 전이되어 있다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민수 성도님은 그저 눈물만 나왔습니다. 지난날의 삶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며 후회가 막급했지요. 팔십이 년 이봉림 원장님의 전도로 본교회를 육 개월 정도 다녔지만 경찰로 근무하고 있었던 당시 음주를 즐겨했고 세상 것을 더 누리고 싶은 마음에 주님을 떠난 삶을 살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셋째 누님인 이정림 권사님의 권유로 기도원 은사집회에 참석하였고 십자가의 도 테이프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십자가 사랑에 큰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온 날들을 회개하며 통회자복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이정림 권사님으로부터 목자님께 기도를 받으라고 권유를 받았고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구일 목자님께 기도를 받았습니다. 목자님의 손이 머리에 닿자 열기가 머리에서부터 척추로 퍼짐을 느꼈고 어깨와 허리에 전이된 암의 통증이 일시에 사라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새우잠을 자야 했-, 했었는데 반듯하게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체험을 한 후 병원에서 검사해본 결과 종양의 크기가 삼 센티미터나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일 개월 뒤 다시 목자님의 기도를 받았는데 이번에도 동일하게 손이 머리에 닿자마자 뜨거운 성령의 기운이 머리에 임했습니다. 그 뒤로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하던 중 재채기를 했는데 코 속에서 새카만 덩어리가 떨어져 나왔습니다. 이러한 일이 있은 후 병원 재검사 결과 종양의 크기가 다시 절반으로 줄었다는 것입니다. 사 개월 뒤 세 번째 목자님의 기도를 받고 나서 검사해보니 인후두암이 거의 좀 사라지고 뿌리만 조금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뒤로 식욕이 왕성해지고 체중도 정상으로 빠르게 회복되었고 최근 마지막으로 검사한 결과에서는 뼈까지 전이된 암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치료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며 기도해 주신 목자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더블유씨디엔 최윤석 장로였습니다.